자, 솔톤 MS40, 자, 솔톤 MS40, 50, 60, 100 유저 사용법이 모두 다 같습니다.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99% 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솔톤 리듬 작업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F4 Edit Pattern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버튼 누르시고 F1에 해당되는 21은 내가 작업을 하는데 어디다 작업을 할 것인가, 이 bank를 의미하는 거예요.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르면은 바뀝니다. 22, 23, 24 이렇게. 원하는 bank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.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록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레코드 F6. 그 다음에 작업을 하는데 어떤 걸 먼저 할 것인가, Arrange A, B, C, D 있고 뭐 fill-in 기본적으로 작업을 이렇게 해야 하는데 Arrange A 먼저 작업을 하겠습니다. 자, 리듬 작업을 하기 위한 이제 화면이 바뀌었는데 F2에 보면 드럼이라고 있습니다. 드럼. 악기를 어떤 걸 먼저 작업할 것인가, F2를 누르면 깜빡이거든요. 플러스 마이너스 눌러서 드럼, 뭐 베이스, second 1, 2, 3 선택을 하시면 돼요. 드럼을 먼저 작업을 하고 F3에는 템포가 150으로 되어 있는데 연주하는 데는 보통 150 많이 사용하지만은 리듬 작업하는 데 있어서는 템포가 너무 빠릅니다. 작업하는데 무리가 있기 때문에 120 정도로 일단 설정을 해놓고 F4에 quantize 16으로 되어 있는데 16이라는 수치는 16분음표예요. 쉽게 얘기하면 16분음표. 그래서 16분음표 정도 하면은 리듬 작업하는데 큰 무리수가 없기 때문에 16으로 하고 이걸 선택할 수가 있어요. F4를 누르면 누르고 깜빡거리면 플러스 마이너스로 24, 32, 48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. 밑으로 뭐 12, 8, 16이 가장 무난합니다. 다음에 F5는 clear. Clear는 쉽게 얘기해서 그냥 지우개입니다. 지우개. 예, 리듬 작업하다 잘못됐을 경우 지울 경우 이 F4를 누르고 clear를 누른 상태에서 금방 눌렀던 건반을 누르면 다 지워집니다. F6은 메이저 마이너 7 사용하겠다는 거고, F7에 바 2, 바 2로 되어 있는데 두 마디 작업을 하겠다는 거예요. Fill-in 같은 경우는 1로 바꿔줘야겠죠. 1로. 버튼이 잘 안 눌러지는데 보통 두 마디로 하면 되니까 이대로 놓고, F8은 메트로놈.
메트로놈 소리를 나게 할 것인가 안 나게 할 것인가. ON으로 되어 있으니까 ON으로 하는 게 좋죠. 소리가 나는. 자, 그럼 작업 들어가기 위해서는 스타트를 누르고 해당 건반을 누르면 돼요. 자, 건반을 확인해 볼게요. 지금 드럼이 설정됐기 때문에 모든 건반이 드럼 소리로 다 설정이 돼 있어요. 뭐 hand clap도 나오고 스네어 나오고 대고, 뭐 하이햇, 심벌, tom-tom 이렇게 다 나와 있잖아요. 모든 게 다 드럼 소리예요. 타악기 소리. 자, 작업 들어가 볼게요. 자, 드럼은 끝났습니다. 드럼 끝났고 그 다음에 베이스 작업을 위해서 F2를 누르고 깜빡이면은 플러스 눌러서 베이스로 옮깁니다. 자, 베이스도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세컨 1. 자, 옥타브를 본인이 원하는 옥타브를 선택을 합니다. 자, 세컨은 패턴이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들 취향에 맞게 찍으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코드 있어 1, 3, 5도 다 누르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1도 5도만을 사용하거든요. 어떤 분은 1도만 사용하시는 분도 있어요. 1도, 3도, 5도 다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. 자, 코드 세컨 2. 자, 이 세컨은 세컨 코드 3까지 있는데 다 찍어도 되고 뭐 하나만 해도 되고 여러분들 뭐 취향에 맞게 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Arrange A는 작업이 끝났습니다. 자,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이제 됐고 이게 이제 빠져나가서 또 세팅해야 할 부분이 있거든요. 마저 비트까지 찍고, 자, 드럼 먼저.
자, 박자가 안 맞았죠? 자, 이럴 때 아까 clear가 지우개라고 했잖아요. Clear 누른 상태에서 방금 눌렀던 건반을 누르면 지워집니다. 지워졌죠? 1, 2, 3, 4. 자, 드럼은 끝났고, 자, 베이스. 베이스, 아까는 이제 도도를 찍었는데 이번에는 second, 뭐 보통 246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246 리듬으로 한번 찍어볼게요. 246 리듬은 템포를 좀 낮춰서 60으로 맞출게요. 60. 다시. 버튼이 잘 안 먹네요. 이렇게 되고, 자, 그 다음 second 2. 자, second 2고 이제 arranger 뭐 C, D 다 계속 있는데, 자, fill-in 시간 관계상 fill-in으로 넘어갈게요. Fill-in. Fill-in. Fill-in은 한마디로 찍으면 돼요. 한마디.
그다음에 템포를 낮춰서 60으로 다시 60으로 맞추겠습니다. 자, 드럼 끝나고 베이스 잘못했네요. 지우고 다시 second. 그래서 fill-in 끝났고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arrange A. 아까 찍었던 A고, 자, B. 다음에 fill-in.